덕.
유월님, 커피,
안녕하세요.
유월님 커, 커피,
커피 가지러 간다 했는데.
커피 가지러 간다는데.
어, 여러분들 이거 몇 초 걸려요? 이거 하면은?
이게 뭐예요?
샹들리에.
어, 구름이님 너무 오래 하는데?
네요, 왜, 왜, 나 오래, 아니, 왜, 저거 왜, 저거 왜요?
어? 에? 어, 너무 오래 했는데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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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왜, 왜, 저거 왜, 저거 왜,
내가 지금 이거
어.
왜 저 미션 왜, 저 미션 왜?
닦았는데 이거 그렇
저는 이거 삼 초면 끝나는데, 삼 초면 끝나는데
나보다 빨리 끝났다고?
구름이님,
다 의심하시더라고요.
하는 거 몰랐어요.
구름이님 했다.
아닙니다, 아닙니다.
안녕하세요.
제발.
제발 살려주세요.
아씨, 여기 뭐야.
제발 살려주세요.
네 명. 여기 네 명.
제발, 제발,
문서, 어디 거예요, 버블티님?
아,
문서보.
제발 살려주세요.
에?
문서보 어디 거예요? 창, 창고?
샹들리에 아닌가?
샹들리에
아, 나 그거 했는데. 나, 나 그거 미션 했는데. 사람들 나 모르겠다.
아, 뭐야.
아, 근데, 근데
달아봐야겠나?
도도새네.
진짜, 근데, 지, 아니, 근데 진짜 그거예요. 진짜.
알고 물어본 거 알고.
아, 썰라 그랬는데 깨비.
자, 여러분. 일단 너무 모여있지 마세요. 아까 아래 창고에 한 삼천 명 있더라고요. 그것도 그렇고 문이 닫혔는데 우리가 봤잖아요. 누가 사보 하는 거를.
네, 구름이님이랑 에어님
나, 아, 저 근데 진짜
이거,
하셨어요.
문사보인 거 몰랐어요. 근데 진짜.
아, 그러니까 그게 미션도 있죠.
아니 근데 거기에
근데 이제 하필 문이 딱 닫혀버리는 바람에
근데 거기에 사람이 많이 붙어 있었어요.
아니, 근데 그 많이 했어요.
거기.
네, 많이 붙어 있었어요, 거기.
네.
근데 많이 붙어 있어서 확정을 못
근데 붙어
한, 한 네다섯
지었어요.
있었던 거 에어님이고 구름이님도 붙어 있었는데 제가 왜 거기서 땡 난리를 쳤냐면 구름이님이 한, 아, 진짜 사보하는 그 시간대로 했어요.
분?
그리고, 그리고 나온.
아니, 근데 이거 엇가, 이거 우리가 엇가는 거예요. 그냥 이거 사보로 한 명 죽이려고.
에?
이걸로 달 순 없지만 어쨌든
에?
네, 달 순 없어요, 이거는.
간에
근데 개님 죽으셨는데요?
먹힌 거 아닐까?
그 시체는 근데 문이 닫혀서 모르겠네요.
왜냐면 제 스킬로는 안 보였는데.
죽이고 닫은 걸 수도 있고.
양미사야?
아하.
그 오일님 왜 친 거예요, 그럼?
일단 저는 총 쏘이면은 구름이님입니다.
아니, 뭔 소리예요, 갑자기 또.
지금, 지금 누가 물어봤죠? 어잉?
아!
뭐?
도도새야?
아, 저건 또 뭐야. 아니에요, 님들 진짜 아니에요, 진짜.
뭐야?
아, 도도새였어?
아, 진짜 아니에요, 진짜.
우와, 우와.
아니,
변명의 여지가
아니 근데 이거 구름이님 직업은 들어보고 찍는 게 낫지 않아요?
아, 아닌 것 같아. 구름님 아닌 것 같아.
어,
와, 도도새야?
어, 맞아요, 맞아요.
아니, 아닐 수도 있어서.
아니야, 이거 전략이라고요, 님들.
저,
네, 맞아, 전략이.
저, 아니, 아니, 저, 아니, 그럼 지금 말해요? 뭐, 그럼 건띠요?
네네.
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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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,
아, 말해봐요.
네,
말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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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말해.
한번 궁금해 죽을 것 같아.
아, 저
와.
자살 같은데?
연예인이요, 연예인.
아, 달아버려요, 달아.
찍을게요.
어, 달아버려요.
마, 만년인,
네,
도도새면 인정합니다.
연예인 죽었어요.
아, 열리 미안하다. 아,
연예인 없어요.
네,
아, 그래요? 아, 그럼 잘 말았네요.
네, 네.
어, 도도새면 인정합니다.
아,
어?
아, 인정
도도새야?
어?
감사합니다.
구름이 도도새야?
당연히 도도새.
아, 대박. 레전드다, 이거. 아, 영명이라며, 시체 봤을 때.
아이, 진짜.
도도새는 이렇게 하는 겁니다. <laughs>
쉽다. 아, 쉬워.
아니 이게 뭐야?
아, 미안합니다.
왜
미안합니다.
그럼 누가 하는 거야, 대체?
죽었어?
열님 미안합니다.
왜 죽었어요?